똥을 떨어져 있는 게 아무도 없냐?
오이.
아, 뭐 저기 있냐? 왜 저기 있고 지랄.
우리 거 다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빨.
개요.
내가 죽는 게 웃겨?
아니, 죽을 때 파는 게 너무 웃김.
어, B다. 나이스. 어우. 요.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우리 티키타카 보소. 오! 일단 훨씬 나아요. 저는 개인 시간이 없어. 아니, 이게 머리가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진짜 오늘. 근데 엑소 샀어야 되긴 하는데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여기를 배제했네. 이거. 아, 아깝다. 아, 나 진짜 세이지 얘 진짜 마음에 안 드네, 이거 오늘.
궁극기가 준비됐어.
나 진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더 잘 숨었어야지.
오, 깜짝! 어, 깜짝! 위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어, 나이스 트레이더. 죽인다, 애들. 나락이라서 안 돼요.
지금 사이퍼 갈려가지고 깜짝 놀랐네. <laughs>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시야를 훔치겠어.
플래시.
적군이 한 명
유호, 에이스?
오! 뭐야?
오! 오! 아, 시장. 아, 플래시 잘못. 그러네, C가 끄는 거네.
적군이 한 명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제거 완료.